안녕하세요, 한주먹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이제 또 pulldown류 계열 운동을 할 때 저번 주에 이제 neutral grip pulldown을, V-bar pulldown을 많이 한다고 설명을 드렸죠. 근데 오늘은 이제 그것과 함께 또 많이 하는 운동인 behind neck pulldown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. 이 behind neck pulldown을 왜 하느냐? 우리가 보통 평소 이제 가슴 앞쪽으로, 가슴 상부 쪽으로 당기는 일반적인 lat pulldown 같은 경우에는 이 가슴 상부 근육과 전면 사각근도 이제 많이 사용이 되기 때문에 저는 아시다시피 후면을 되게 중요시하게 생각하고 운동 시에 전면 사각근이 개입되는 걸 상당히 별로 안 좋아합니다. 그래서 pulldown 계열을 할 때 저번에 알려드린 neutral grip pulldown이나 오늘 알려드릴 이제 behind neck pulldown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. 그래서 이제 behind neck pulldown 같은 경우에는 이제 광배근이 개입되는 정도는 뭐 일반적인 lat pulldown하고 별 차이가 없지만 전면 사각근이 아니라 후면 쪽, 등 후면 쪽이 많이 개입이 돼요. 그래서 어깨 후면 쪽, 그래서 어깨 후면과 광배근에 집중할 수 있는 운동이라고 볼 수 있고요. 그래서 그거를 하는 방법을 시범을 보여드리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은 바벨 넓이는, 이 바의 넓이는 어깨 넓이보다 넓게 기울어진 부분을 잡아 주시고요. 그리고 무릎 고정대에 딱 모피를 맞춰서 무릎을 고정시켜 주시고 상체를 살짝만 앞으로 기울여 주시는 거예요. 한 5도에서 10도 정도 기울여 주시고 목도 살짝만 숙여 주시고요. 그리고 발을, 팔꿈치를 등 뒤쪽으로 이렇게 보내주면서 당겨주는데 이 바의 깊이는 귀 높이 정도까지 당겨주시면 돼요. 그리고 천천히 놔주시고 팔꿈치로 광배근을 찍어 누른다는 느낌으로, 팔꿈치가 이렇게 앞으로 빠지면 안 됩니다. 당길 때 팔꿈치가 약간 등 뒤쪽으로 빠진다는 느낌으로 귀 높이까지 쭉 당겼다 천천히 놔주시고요. 상체는 항상 움직이지 않게 고정을 시키시고 당겼다가 천천히 놔주시고 귀 높이까지 당겼다 천천히 놔주시고. 근데 이제 behind neck pulldown을 하실 때 주의하셔야 할 점은 바벨이 어깨 운동을 하실 때 behind neck press도 그렇고 이 behind neck pulldown도 그렇고 바벨이 목 뒤에서 움직이는 운동이 사실상 어깨가 안 좋으신 분들한테, 어깨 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한테 좋은 운동은 아니에요. 오히려 더 악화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어깨 관절이 좀 안 좋다 싶으신 분들은 이 운동을 안 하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요. 저같이 튼튼한 사람들은, 전면상하근 개입하는 게 싫은 사람들은 이 운동을 추천을 해드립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제 behind neck pulldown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등 운동하러 가시죠.